상생의 손이랍니다. 한 손은 이성적인 것, 그래 바다 사람들과 못 만나게, 한 손은 저기 사람들과 어울려줄 수 있는 그런 손으로 만들었대요. 서로 기존에 한 손만 있었다면 이제는 뭐 상생을 하자는 그런 뜻으로 만들었다고 하네요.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습니다. 포항 영덕 구간은 물이 낮고 맑아요. 물이 낮고 맑습니다. 여기 이 자리에 건물 막 큰 거 호텔 하나 들어서만 되겠네. 저기 저런데 사람 많이 오겠네. 그러면. 와. 아유 못 보겠다. 못 보겠다. 밝다, 너무 밝다. 아, 너무 멋있다.